안녕하셨습니까? 오래간만입니다. 여기는 자미원 대장군 신의 지팡이 방송입니다. 제가 유튜브에서는 진실을 제대로 말할 수가 없어서 X 트위터의 계정을 하나 만들었습니다. 그곳에서는 현재 실방송으로 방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유튜브는 구글 딥스들이 장악하고 있어서 건강 문제, 코로나 바이러스에 관한 이야기는 절대로 할 수가 없어서 제 계정을 다시 X 트위터로 옮겼는데 제목은 레인보우 칸이라고 치시면 됩니다. 무지개 도사라고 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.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뭐야?